2024 고3 5월 지구과학 2 모의고사 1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은 지구 진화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. 갑시다. 미행성 충돌 첫 번째죠. 그 다음에 마그마의 바다 됐죠? 엄청 뜨거웠죠? 됐죠? 이제 식으면서 원시지각 이렇게 ABC네 ABC 그죠? 바로 디귿 맞죠? 그 다음 질량. 자, 쌤이 스타트부터 현재로 올 때까지, 여기 현재는 아니지만 그 이후에 이제 생명체 생기고 현재까지 와야죠, 그죠? 이렇게 가서 현재로 올 때까지, 계속 올 때까지 질량은요, 크기는요, 계속 커진다고 했습니다. 됐죠? 기억하시죠? 지금은 거의 없지만 미행성 충돌 때문에 계속 커지다가 이제 지금도 어떻게 좀 냉정하게 말하면 운석 같은 거 충돌하잖아요. 그죠? 됐죠? 그래서 어쨌거나 크기 질량은 계속 커지는 게 맞습니다. 지금 뭐 거의 변화가 없지만, 됐죠? 과거에 좀 많이 커졌고요. 됐죠? 크기 커진 거 맞고요. 질량 늘어난 거 맞겠죠? 그죠? 계속 부닥치니까, 계속 합해지니까. 그 다음에 온도 관계죠. 온도. 온도는요, 요때가 제일 높았다. 그죠? 그 다음에 식으니까 바깥쪽, 맨틀 바깥쪽이 식으니까 지각이 만들어진 거다. 그죠? 그래서 온도로 보면 당연히 B가 제일 높아요. B가 높습니다. B보다 C가 높은 게 아니에요. 틀렸고요. 질량은 당연히 오른쪽 갈수록 현재로 올수록 커지니까 A보다 B가 작다. A보다 B가 작은 게 아니라 A보다 B가 커야죠. 그죠? B가 커야죠. 그죠? 틀렸네요. 답은 디귿만. 그죠? 정답은 2번 맞습니다. 되겠죠? 2024 고3 5월 지구과학 2 모의고사 1번 문제의 정답은 2번에 디귿만 맞습니다.